거나 그런 거는 우리가 안 해결 가능할.
지금 200일 스튜디오 촬영하러 가고 있어요. 세별아, 제발 울지 마. 제발 울지 마. 제발. 제발. 왜? 어?
뭐가 바뀌었다? 들어봅시다.
우리
자연스러워 지금.
이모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세별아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뿅뿅뿅 세별이 잡으러 간다. 세별이 세별이 세별 얼음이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두구두구두구두구 아이 좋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뭔가 잘 놀아주네 세별이.
두구두구두구두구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세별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세별이 뿅 두구 두구두구 이모 시원해.
이모 뭐예요?
이모 세별아 뿅 뿅
뿅.
세별아 뿅
세별 먹고 할 거야, 먹고.
뿅 아치 아치 아이 차가워.
그렇지.
아치 아이 차가워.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하늘바다 동물. 까까.
얘들아, 너무 좋지.
베이비룸. <laughs> 왜 그러지?
이 아이템 바꿔보자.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핑 3개.
냠냠냠냠냠냠냠. 아.
아, 맛있어. <laughs> 응?
웃을 때.
화질 좋아, 화질 좋아.
아, 좋아. 아이고, 맛있어.
아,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어. 이렇게 잘 먹어?
응.
엄마 무릎.
응.
어머, 어머, 귀여워라.
먹고 낮잠 자고 기분 좋아요? 해봐라. 저기요.
저기요. 여기 봐주세요.
저기요.
여기 봐주세요.
예.
어?
완전 해버리 좋아하는 거 있잖아, 여기.
어머, 어머, 귀여워.
자.
어?
왜 안 오지?
귀여워 보세요. 이쪽 와보세요. 싫대.
응. 이거 나 하나.
어머, 이제 잘 긴다.
어, 잘, 이제 기어다니지.
웬일이야.
아이고. 새침?
경계 새침. 새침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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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세별씨, 새침떼기.
이런다.
냥. 냥. 냥냥냥냥냥. 어머, 이제
이거. 그러라.
잠깐만. 머리 감아야 되니까. 이건 다람쥐를 전시합니다. 다람쥐.
좀 이상했다. 걔가 좀 힘들었다. 어쨌든 혜주랑 연락도 하고 막 그랬는데 그래도 혜주가 좀 밀어내긴 했지만 계속 밀어냈잖아요, 혜주가.
또 맛있어. 맛있겠구만. 이거.
아, 진짜 개웃겨. 아, 나 사진 너무 그지같이 찍는데?
이거 유튜브입니다.
네? 또 시작했네.
이게 뭐야? 개발이 좋아하는 거. 친구가 선물로 택배를 보내줬습니다. 감동. 먹어.
고끼요, 고끼요.
아이고. 맨날 떨어져.
그 삼겹살 그 양장 가서 꺼먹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힘들게 덥고.
막 덥고 막 도착했는데 애들이 벌써 가재.
<laughs> 유명한. 지금 시간은 11시 반. 밤 12시.
갈릭 버터에 찍어 먹는 거.
맛있겠다.
얘들아, 나 이거 드셔, 한번 드셔봐.
한번 먹어봐, 먹어봐.
혜빈이 누구 당할 거지?
어. 어우, 무서워. 어머. 무서운데?
이게 인물 사진하니까 여기가 흐리게 나고 세별이만 진하게 나온다.
돼지?
꽝꽝 프로펠러를 계속 들리는 것이 중요해요.
맛있겠네요. 오, 맛있겠다.
맛있어 보여?
어. 오호.
응.